지금도 열심히 운동하고 계신 분들, 이 말씀부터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하시는 그 운동, 몸을 살리고 계신 게 아니라 오히려 줄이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라면 더 그렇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운동은 꾸준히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상합니다. 예전보다 회복은 느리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은 더 무겁고 무릎이나 허리는 예전보다 더 자주 신호를 보냅니다. 운동을 안 해서가 아니라 지금 나이에 맞지 않는 운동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노년의 몸은 젊을 때 몸과 구조가 다릅니다. 겉으로 보기엔 큰 차이 없어 보여도 속에서는 이미 변화가 일어납니다. 심장은 예전처럼 유연하지 않고 혈관은 탄력을 잃고 관절은 충격을 버티는 힘이 줄어듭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젊었을 때 효과 봤던 방식 그대로 운동을 이어갑니다. 이건 마치 오래된 차의 새 차처럼 엑셀을 밟는 것과 비슷합니다. 겉은 멀쩡해 보여도 안에서는 이미 무리가 쌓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문제는 이 과정이 아주 조용하게 진행된다는 겁니다. 아프다고 바로 알려주지 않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무너집니다. 지금 이 이야기가 남 얘기 같지 않으시다면 딱 세 가지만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운동을 하고 나면 개운하기보다 더 지치십니까? 운동 중이나 후에 숨이 예전보다 훨씬 가쁘게 느껴지십니까? 예전엔 괜찮던 동작이 요즘은 유난히 부담스럽게 느껴지십니까? 이 중 두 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운동이 보약이 아니라 부담이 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겁을 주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깨닫는 게 가장 좋은 시점입니다. 저는 100세까지 가는 길에 등불이 되어드리고 싶은 사람, 100세 등불 백등이입니다. 수많은 어르신들의 운동 습관과 그 이후의 변화를 지켜보며 한 가지를 확실히 알게 됐습니다. 노년기 운동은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방향을 바꾸는 게 핵심이라는 점입니다. 지금 나이에서 계속하면 오히려 몸을 망칠 수 있는 운동의 공통된 특징은 무엇인지, 왜 그런 일이 생기는지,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운동을 다시 잡아야 하는지를 하나씩 풀어드릴 겁니다. 어려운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듣고 나면 아, 그래서였구나 하고 고개가 끄덕여질 이야기만 드리겠습니다. 이런 운동 이야기 계속 이어서 듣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한 번만 눌러 두셔도 충분합니다. 필요한 순간에 꼭 필요한 이야기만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이 나이에서 반드시 다시 생각해 봐야 할 운동 이야기부터 차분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운동이 문제되는 순간에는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종목이 뭐냐보다 몸이 받아들이는 방식이 더 중요합니다. 지금 나이에 특히 조심하셔야 할 운동에는 딱 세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숨이 차서 말을 못하게 만드는 운동입니다. 땀이 많이 나고 심장이 빨리 뛰고 숨이 가쁘면 왠지 운동이 제대로 되는 것 같지요. 젊을 때는 맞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심장은 평생 쉬지 않고 뛰어온 기관입니다. 세월이 지나면 풍선처럼 말랑하던 심장이 점점 뻣뻣해집니다. 이 상태에서 숨이 턱끝까지 차는 운동을 하면 심장은 빨리 뛰기만 하고 안에서 피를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겉으로는 열심히 운동하는 것처럼 보여도 속에서는 심장이 버거워서 비명을 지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준은 간단합니다. 운동하면서 옆 사람과 짧은 대화가 가능하신지 보십시오. 말이 끊기고 숨부터 몰아쉬게 된다면 그건 지금 나이에는 운동이 아니라 부담입니다. 두 번째는 관절에 순간적으로 큰 충격이 반복되는 운동입니다. 대표적인 게 빠른 속도의 조깅, 계단 오르내리기, 경사진 길에서의 무리한 걷기입니다. 관절은 자동차 타이어와 비슷합니다. 새 타이어일 땐 잘 버티지만 오래 쓴 타이어에 충격이 반복되면 금방 갈라집니다. 특히 내려오는 동작에서 무릎과 허리는 체중의 몇 배를 그대로 받아냅니다. 그때마다 관절 안쪽에서는 미세한 상처가 쌓입니다. 당장은 괜찮아 보여도 어느 순간부터 회복이 안 됩니다. 어제 무리했나 보다 하고 넘기다가 통증이 일상이 됩니다. 세 번째는 힘을 주면서 숨을 멈추는 운동입니다. 무거운 것을 들거나 힘을 꽉 주는 동작을 할 때 무의식적으로 숨을 참게 됩니다. 이 순간 몸 안의 압력이 한꺼번에 치솟습니다. 혈압은 짧은 시간 안에 크게 오르고 머리와 심장은 그 압력을 그대로 받습니다. 운동을 한다고 해서 몸을 압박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특히 지금 나이에는 힘을 주는 순간 반드시 숨을 내쉬어야 합니다. 이 차이 하나가 안전과 사고를 가릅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나는 대체 뭘 해야 하나? 그 질문이 아주 정상입니다. 운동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나이에 맞지 않는 방식만 내려놓자는 겁니다. 노년의 운동은 기록을 남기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몸을 살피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해오던 운동이 점점 부담으로 느껴졌다면 그건 의지가 약해져서가 아닙니다. 몸이 이미 방향을 바꾸라고 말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 신호를 이제라도 제대로 듣는 게 중요합니다. 부담을 줄이면서도 몸이 실제로 살아나는 운동의 기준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무리하지 않아도 오히려 더 좋아질 수 있는 이유를 말입니다. 운동을 완전히 바꾸라는 이야기를 드리면 많은 분들이 먼저 걱정부터 하십니다. 그럼 힘이 더 빠지지 않나? 가만히 있으면 더 늙는 거 아니냐? 그 걱정 아주 정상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정반대가 일어납니다. 지금 나이에서 몸을 살리는 운동에는 분명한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은 강도가 아니라 반응입니다. 운동을 하고 나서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핵심입니다. 첫 번째 기준은 운동 중에 숨이 어떻게 되느냐입니다. 숨이 조금 빨라지는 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말을 하려는데 문장이 끊기고 숨부터 고르게 된다면 그건 이미 선을 넘은 겁니다. 노년의 운동은 숨을 몰아쉬는 시간이 아니라 숨을 고르게 만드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 기준은 다음날 아침 몸 상태입니다. 전날 운동을 했는데 다음날 더 무겁고 더 뻐근하다면 그 운동은 지금 몸에 맞지 않습니다. 좋은 운동은 다음날 몸을 더 가볍게 만듭니다. 아, 어제 좀 움직였더니 오히려 낫네. 이 느낌이 와야 맞는 운동입니다. 세 번째 기준은 통증의 성격입니다. 근육이 당기듯 뻐근한 느낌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찌르는 듯한 통증, 관절 깊숙한 곳에서 오는 불편함, 이유 없이 계속 남는 통증은 멈춰야 할 신호입니다. 운동은 몸을 단련시키는 것이지 고통을 참고 버티는 훈련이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께 제가 가장 먼저 권해드리는 건 빠른 운동이 아니라 느린 운동입니다. 빠르게 걷는 것보다 천천히 걷되 오래 가는 방식입니다. 속도를 줄이면 관절 부담이 줄고 숨이 안정되고 심장도 편안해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땅에서만 운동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물속에서는 체중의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물에 들어가 걷기만 해도 관절은 쉬고 근육은 일을 합니다. 땀을 뻘뻘 흘리지 않아도 몸은 충분히 자극을 받습니다. 근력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무거운 것을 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의자에 앉아서 가벼운 밴드나 수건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동작을 천천히 하고 힘을 쓸 때 숨을 내쉬는 겁니다. 이 원칙만 지켜도 운동은 위험이 아니라 보호가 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느끼셨을 겁니다. 운동을 줄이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운동의 기준을 바꾸라는 이야기라는 걸 말입니다. 몸은 아직 움직일 힘이 있습니다. 다만 그 힘을 쓰는 방법을 바꿔달라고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겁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순간부터 몸은 다시 회복 쪽으로 방향을 틀기 시작합니다. 이제 남은 이야기는 하나입니다. 이 기준을 하루에 어떻게 나눠서 쓰면 좋은지, 과하지 않게 빠지지 않게 몸이 기억하게 만드는 방법 말입니다. 운동의 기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몸이 한결 편안해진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운동을 언제 어떻게 나눠서 하느냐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루에 한 번 시간을 내서 몰아서 하려고 하십니다. 하지만 지금 나이에는 그 방식이 오히려 부담이 됩니다. 노년의 몸은 긴 한 번보다 짧은 여러 번을 더 좋아합니다.
아침에는 몸을 깨우는 운동이 필요합니다. 눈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서 움직이기보다는 침대에서 몸을 풀어주는 게 먼저입니다. 발목을 천천히 돌리고 무릎을 세워 좌우로 흔들고 팔을 위로 길게 뻗어 숨을 고르십시오. 이 몇 분이 하루의 컨디션을 결정합니다. 엔진을 예열하지 않고 바로 출발하면 차가 상하듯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낮에는 몸을 쓰되 무리하지 않는 운동이 좋습니다. 평평한 길에서의 걷기가 가장 안전합니다. 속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걸으면서 숨이 가쁘지 않고 주변 풍경이 눈에 들어오면 그게 맞는 속도입니다. 굳이 언덕이나 계단을 찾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은 강해지는 시기가 아니라 오래 쓰는 시기입니다. 이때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걷고 나서 몸이 더 가벼운지 아니면 더 무거운지입니다. 가벼워진다면 맞는 운동이고 무거워진다면 줄이셔야 합니다. 몸은 늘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저녁에는 관절을 쉬게 해주는 운동이 필요합니다. 하루 종일 체중을 견뎌온 무릎과 허리는 이 시간에 쉬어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물속에서 걷는 게 좋고 그렇지 않다면 의자에 앉아서 다리와 팔을 가볍게 움직이셔도 충분합니다. 이 시간의 운동은 땀을 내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하루 동안 쌓인 긴장을 풀어주는 게 목적입니다. 이렇게 하루를 나누면 운동이 숙제가 아니라 습관이 됩니다. 억지로 하지 않아도 빠뜨리지 않게 됩니다. 몸도 그 리듬을 기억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볍게 해서 효과가 있을까? 있습니다. 오히려 이 방식으로 꾸준히 하신 분들이 몇 달 지나면 더 오래 걷고 덜 아프고 회복도 빨라집니다. 이런 운동 이야기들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한 번만 눌러두셔도 충분합니다. 필요한 순간에 꼭 필요한 방향 이야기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운동은 나를 이기는 시간이 아니라 나를 돌보는 시간입니다. 이 리듬이 몸에 자리 잡으면 그 다음부터는 운동이 아니라 생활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부터 몸은 서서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운동을 하다가 반드시 멈춰야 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이걸 모르고 지나치면 운동은 약이 아니라 탈이 됩니다. 특히 지금 나이에는 조금만 더가 가장 위험한 말입니다. 첫 번째 신호는 어지럼함입니다. 운동 중이나 끝나고 나서 머리가 멍해지거나 눈앞이 잠깐 흐려지면 그 즉시 멈추셔야 합니다. 이건 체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혈압이나 심장 박자가 순간적으로 흔들렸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의자에 앉아 숨을 고르고 물을 조금씩 드십시오. 괜찮아질 때까지 다시 시작하지 않는 게 원칙입니다. 두 번째는 가슴의 불편함입니다. 통증까지 가지 않더라도 답답하거나 조이는 느낌, 이유 없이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들면 그냥 지나치지 마십시오. 노년의 심장은 아프다보다 불편하다로 먼저 신호를 보냅니다.
이때 참고 운동을 이어가면 몸은 더 강한 방법으로 멈추게 합니다. 세 번째는 관절 깊숙한 통증입니다. 근육이 당기는 뻐근함과는 다릅니다. 무릎 안쪽이 쑤시거나 허리 속에서 찌르는 느낌이 반복되면 그 동작은 지금 몸에 맞지 않습니다. 파스 붙이고 계속하는 건 해결이 아닙니다. 관절은 참는다고 단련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다음 날까지 남는 피로입니다. 운동을 했는데 하루 이틀이 지나도 몸이 회복되지 않는다면 그건 과한 겁니다. 좋은 운동은 다음 날을 가볍게 만듭니다. 이 기준 하나만 기억하셔도 큰 사고는 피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유 없는 불안감입니다. 운동을 하면서 괜히 가슴이 두근거리고 마음이 불편해진다면 몸과 마음의 리듬이 어긋난 상태입니다. 운동은 끝나고 나서 마음이 편안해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강도나 시간을 줄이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신호를 이렇게 넘기십니다. 원래 운동하면 좀 그렇지. 하지만 지금 나이에는 이 신호들이 바로 경고등입니다. 경고등이 켜졌는데도 계속 달리면 결국 큰 수리로 이어집니다. 운동은 몸을 시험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몸의 말을 듣는 시간입니다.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멈출 줄 아는 분들이 오히려 더 오래 움직입니다. 이 기준들을 알고 나면 운동이 훨씬 편해집니다. 불안이 줄고 몸에 대한 신뢰가 생깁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운동은 다시 몸 편이 됩니다. 운동 방식을 바꾼 뒤에 가장 먼저 달라지는 건 기록이나 수치가 아닙니다. 생활의 느낌이 달라집니다. 아침에 몸을 일으킬 때의 부담, 외출 후 집에 돌아왔을 때의 피로, 잠자리에 들기 전 마음의 안정감 같은 것들입니다. 72세 김모 어르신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하루도 빠짐없이 빠르게 걷고 계단을 일부러 찾아 다니셨습니다. 운동을 열심히 해야 늙지 않는다고 믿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무릎이 자주 붓고 밤에 다리에 쥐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운동을 줄이면 더 나빠질까봐 오히려 참고 버티셨습니다. 걷는 속도를 줄이고 시간을 나눠서 움직이도록 바꿨습니다. 숨이 차지 않는 선에서 걷고 저녁에는 의자에 앉아 다리와 팔을 천천히 풀어드렸습니다. 세 달이 지나자 가장 먼저 바뀐 건 표정이었습니다. 요즘은 밖에 나갔다 와도 겁이 안 납니다. 통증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었지만 일상이 다시 돌아왔다는 말을 하셨습니다. 68세 박모 어르신은 반대였습니다. 운동이 무섭다고 거의 움직이지 않으셨습니다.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찬 기억 때문에 아예 피하셨습니다. 이분께는 아주 짧은 시간 아주 느린 속도로 시작했습니다. 하루에 몇 번씩 나눠서 몸이 긴장하지 않을 정도로만 움직이셨습니다. 처음엔 이게 운동이 되느냐고 웃으셨습니다. 하지만 한 달쯤 지나자 잠에서 깨는 횟수가 줄고 낮에 졸음이 덜해졌습니다.
움직임이 늘면서 오히려 숨이 편해진 겁니다. 몸은 겁을 먹지 않을 때 서서히 힘을 되찾습니다. 이런 변화를 보신 분들은 공통적으로 같은 말을 하십니다. 운동을 덜 했는데 몸은 더 좋아졌어요. 이 말 속에 노년 운동의 답이 들어 있습니다. 운동은 많이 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닙니다. 자기 몸의 말을 잘 듣는 사람이 오래 갑니다. 멈출 줄 알고 줄일 줄 알고 나눌 줄 아는 사람이 결국 더 오래 움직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기준들을 기억해 두셨다가 내일 운동할 때 한 가지만이라도 바꿔 보십시오. 속도를 조금 줄이거나 시간을 나누거나 숨을 더 고르게 가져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몸은 그 변화를 바로 알아차립니다. 이런 운동 이야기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만 눌러 두셔도 됩니다. 앞으로도 몸을 무리시키지 않고 오래 쓰는 방향 이야기만 차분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운동은 오늘 하루를 버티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내일도 그 다음 날도 계속 움직이기 위한 준비입니다. 그 준비를 잘 해두신 분들은 나이가 들어도 삶의 중심을 잃지 않습니다. 운동을 바꾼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몸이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대신 몸이 더 이상 나빠지지 않는 방향으로 서서히 돌아섭니다. 이 차이가 결국 몇 년 뒤의 삶을 가릅니다. 노년기의 운동에는 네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양보다 타이밍입니다. 많이 하는 날이 중요한 게 아니라 몸이 받아들이기 좋은 시간에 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침엔 깨우는 정도, 낮엔 유지하는 정도, 저녁엔 풀어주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둘째, 지속기간입니다. 일주일 열심히 하고 쉬는 운동보다 석 달을 꾸준히 이어가는 운동이 훨씬 강합니다. 몸은 갑작스러운 변화보다 반복되는 리듬을 기억합니다. 오늘 한 번의 운동보다 내일도 할 수 있는 운동이 정답입니다. 셋째, 체질과 그날 컨디션을 존중해야 합니다. 어제 괜찮았다고 오늘도 같을 거라 생각하지 마십시오. 잠을 설쳤거나 몸이 무거운 날엔 강도를 낮추는 게 지혜입니다. 운동을 줄였다고 실패가 아닙니다. 몸에 맞게 조절한 겁니다. 넷째, 신호가 오면 멈춘다는 원칙입니다. 어지럽고 답답하고 통증이 깊어지면 그날 운동은 거기까지입니다. 참고 넘어가는 순간 회복은 더 늦어집니다. 노년의 운동은 끝까지 해내는 게 아니라 안전하게 돌아오는 게 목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젊을 때는 안 이랬는데요. 맞습니다. 지금은 젊을 때와 다른 몸을 살고 계신 겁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운동은 다시 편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 중에서 단 한 가지만이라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운동을 하다 숨이 가쁘면 속도를 줄인다. 다음날 몸이 무거우면 양을 줄인다. 신호가 오면 멈춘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큰 탈은 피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운동이 두려운 분도 과하게 하던 분도 같은 출발선에 서셨습니다. 몸의 말을 듣는 연습을 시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연습이 쌓이면 운동은 다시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오늘 들은 이야기 중에서 하나라도 마음에 남으셨다면 댓글에 한마디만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속도를 줄이겠습니다. 나눠서 해보겠습니다. 그 약속이 생각보다 오래 갑니다. 앞으로도 몸을 몰아붙이지 않고 오래 함께 가는 운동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무사히 움직이셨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운동이 아무리 좋아도 모든 사람에게 같은 방식으로 맞지는 않습니다. 특히 지금 나이에는 조심해야 할 상황을 알고 있는 게 운동을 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은 운동할 때 더욱 신중하셔야 합니다. 혈압약, 심장약, 당뇨약을 드시는 경우에는 운동 중 어지럼함이나 식은땀이 평소보다 쉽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건 약이 잘못된 게 아니라 몸의 반응이 달라졌다는 뜻입니다. 이럴 땐 운동 시간을 줄이고 강도를 낮추는 게 맞습니다. 수술을 앞두고 있거나 수술 후 회복 중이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처럼 빨리 회복하려고 무리하면 오히려 회복이 늦어집니다. 몸 안에서는 아직 정리가 끝나지 않았는데 겉으로만 움직임을 늘리면 탈이 납니다. 이 시기에는 운동이 아니라 회복을 돕는 움직임만 필요합니다. 관절에 염증이 있거나 허리나 무릎 통증이 계속되는 분들은 참고 버티는 운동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통증은 약해지기 전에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무시하고 계속 움직이면 통증은 습관이 됩니다. 그때부터는 운동이 아니라 관리가 훨씬 어려운 상태로 넘어갑니다. 또 하나, 혼자서 갑자기 운동 방식을 크게 바꾸는 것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갑자기 시간을 늘리거나 새로운 동작을 많이 추가하는 건 몸을 놀라게 합니다. 노년의 몸은 서서히 적응하는 방식에 훨씬 잘 반응합니다. 바꿀 때는 하나씩 천천히가 원칙입니다. 그리고 이 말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들은 이야기는 건강정보를 이해하기 쉽게 풀어드리기 위한 것이지 개인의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하는 내용은 아닙니다. 이미 질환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시거나 새로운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이 원칙만큼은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운동은 잘못하면 탈이 나지만 잘하면 가장 든든한 보호막이 됩니다.
그 차이는 아주 사소한 선택에서 갈립니다. 오늘 내 몸의 상태를 한 번 더 살피고 한 박자 쉬어가는 선택 말입니다. 이제 여기까지 오셨다면 이미 중요한 건 다 들으셨습니다. 남은 건 하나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끝낼지 내일 움직임을 조금 바꿀지의 선택입니다. 몸은 생각보다 빨리 반응합니다. 무리하지 않겠다고 마음먹는 순간부터 회복 쪽으로 방향을 틉니다. 그 변화를 믿고 천천히 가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함께 들어주신 분들은 이미 중요한 걸 하나 얻으셨습니다. 운동은 참고 버티는 게 아니라 몸을 살피는 일이라는 관점입니다. 이 관점 하나만 바뀌어도 앞으로의 움직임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첫째, 숨이 가쁘게 몰아붙이는 운동은 지금 나이엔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둘째, 관절에 충격이 쌓이는 운동은 회복보다 손상이 빨라집니다. 셋째, 힘을 주며 숨을 참는 순간 운동은 위험으로 바뀝니다. 넷째, 좋은 운동은 다음날 몸을 가볍게 만듭니다. 다섯째, 신호가 오면 멈출 줄 아는 사람이 가장 오래 움직입니다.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셔도 운동으로 큰 탈을 겪을 가능성은 크게 줄어듭니다. 그리고 이 기준을 지키며 운동을 바꾼 분들께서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이 있습니다. 몸이 나아지니까 마음도 편해졌어요. 운동이 부담이 아니라 하루를 지탱해주는 힘이 된 겁니다. 오늘 들은 이야기를 토대로 내일 운동을 완전히 바꾸실 필요는 없습니다. 단 한 가지만 바꿔보십시오. 속도를 조금 줄이거나 시간을 나누거나 숨을 더 고르게 쉬는 것. 그 작은 변화가 몸에겐 큰 신호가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분들 가운데 부모님이 떠오르신 분, 배우자가 떠오르신 분, 혹은 이거 우리 아버지 이야기 같은데라는 생각이 드신 분이 계시다면 조용히 한 번만 공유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운동은 혼자 바꾸는 것보다 함께 바꾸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이런 운동 이야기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만 눌러 두셔도 됩니다. 유행 따라 흔들리는 정보가 아니라 몸을 오래 쓰기 위한 방향 이야기만 차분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은 꼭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나눈 내용은 건강 정보를 이해하기 쉽게 전해드리기 위한 것이며 개인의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이미 질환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시거나 운동 중 새로운 증상이 나타난다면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운동은 오늘 하루를 견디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내일도 그 다음 날도 스스로 움직일 수 있기 위한 준비입니다. 그 준비를 지금부터 조금만 다르게 하셔도 앞으로의 시간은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몸을 무사히 써내려가신 것 그 자체로 충분합니다. 이 길에서 100세까지 가는 등불이 되어 계속 함께 하겠습니다.